할렐루야. 우리 성경 한 절만 봅니다. 사도행전 17장 26절 말씀. 26절, 인류의 모든 족속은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 온 성도들, 특별히 애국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고 은혜 받기 원하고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온 성도들과 목회자들에게 큰 위로가 되시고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 26절 이 말씀은 당대 최고의 도시였던 지금의 그리스, 우리가 아테네 이러는데 당시에는 아덴이 고대 최고의 도시입니다. 이 아덴에서 바울 사도가 외쳤던 이야기입니다. 그게 뭐냐면 인류의 모든 족속은 연대를 하나님이 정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연대를 정하고 인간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연대를 정하셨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거주의 경계를 하나님이 정했다는 거예요. 남이나 북이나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중국도 미국도 일본도 모든 경계를 하나님이 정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은 나라의 흥망과 성세와 영토의 경계를 정하실 만큼 인류 역사에 구체적으로 개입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란 말이에요. 역사를 문재인 씨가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저 사람의 꿈대로 역사가 이어가고 나라가 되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자연신론자들은 하나님은 인간과 무관하다고 말합니다. 현 대통령 문재인 씨는 하나님과 역사는 무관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과 정치는 무관하다고 하고 하나님과 방역은 무관하다고 무지한 말을 하고 불신론적인 말을 하고 사탄적인 언행을 가감없이 발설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은 우연한 일이 절대 없습니다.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 달려 있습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의 일관된 사상입니다. 신명기 32장 8절에 지극히 높은 자가 열국의 기업을 줄 때 민족의 경계를 정했다. 하나님이 이 나라 정해주시는 거예요. 시편 74편 17절에 땅의 경계를 정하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거예요. 김정은이나 김정일이나 김일성이나 문재인 씨가 이 땅에 경계를 정하는 게 결코 아닌 겁니다. 전능자 하나님이 정해주셔야 돼요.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결코 100년을 가지 못합니다. 1000년, 2000년 자유주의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이 나라가 살아가면 복받은 나라가 될 것이고, 언젠가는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의 땅이요 잃어버렸던 저 흑룡강성, 길림성, 동북삼성, 언젠가는 우리 하나님이 이 땅을 다시 고토를 회복한 것 같이 자유민주주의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경계를 정해주시고 하나님이 연대를 정해주십니다. 공산주의 연대는 멀지 않아 무너지게 돼 있어요. 왜 무너지는 그러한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사상을 붙들고 가려고 합니까? 무엇 때문에 정치에 접목을 시킵니까? 왜 살기 좋은 이 나라에다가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심으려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경계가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연대가 되어주시고 예수 신앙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고 은혜 속에 사는 나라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 되셔서 한국교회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 방송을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성도들, 우리 노아라 방송 35만, 40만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기독교인으로 부끄러운 줄 알고 이 노아라 방송을 키워야 되고 광화문 온 앱에 1000만이 가입해서 이것이 우리의 경계가 되고 이것이 우리의 연대가 되어지면 반드시 예수왕국 복음 통일의 날이 이 땅에 임할 줄 믿어서 이 일에 전진하는 한국교회와 온 성도가 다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